오늘도 후원해주신 이구이오일삼 스톰, 코팜, 웅뭉, 이호영, 럭키동이, 체키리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합니다.
티비 아사히 계열에서 방송되고 있는 슈퍼 전대 시리즈가 현재 방송 중에 넘버원 전대 고주저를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로 반세기의 역사에 막을 내린다. 가면라이더나 울트라맨과 함께 많은 아이들로부터 동경의 히어로로서 인지되어 온 슈퍼전대는 왜 종료되는 사태가 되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애니메이션과 게임 라이터인 타네 키요시 씨와 함께 대화를 나눠봤다. 저출산, 스마트폰 게임은 이길 수 없는 현실, 슈퍼전대 시리즈가 종료된다는 보도에 지금까지 시청해온 어른부터 지금도 시청하고 있는 아이까지 폭넓은 세대로부터 반향이 있었다. 그런 가운데 인터넷에는 이런 코멘트도 있었다.
슬프다!
아이와 함께 보았다. 계속 변치 않고 나올 줄 알았다.
부모와 자식이 함께 추억으로 기억하고 있는 사람도 많은 것 같다. 전대 시리즈가 종료된다고 해서 조사해보았다만 그 낮은 시청률에 깜짝 놀랐다. 이러면 완구도 안 팔리고 스폰서도 떠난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의 아이들은 티비를 보지 않고 무엇을 하고 있을까? 전대 시리즈의 평균 시청률은 공식 발표가 없지만 현재 방송 중인 시리즈 넘버원 전대 고주저의 시월 이십육일 방송의 평균 세대 시청률은 일 점 구 퍼센트. 비디오 리서치 조사 관동지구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다. 타네시에게 전대 시리즈가 곤경에 처해 있는 배경에 대해 물었다.
이는 다른 히어로 작품에서도 볼 수 있는 일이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이유는 메인 시청자인 아이의 감소, 즉 저출산일 것입니다. 거기에 가세해 요즘은 무료로 놀 수 있는 스마트폰 게임이 어린 세대에도 보급되는 등 경합하는 오락 미디어가 쇼와 헤이세이와 비교하면 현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히어로물의 작품은 완구의 매상이 상당한 수입원이 되고 있었지만 근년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보급에 의해서 완구의 매력을 느끼지 않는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덧붙여서 반다이 남코 그룹의 자료에 의하면 최근의 전대 시리즈 완구의 매상은 육십오억 엔 정도가 되고 있어 다른 히어로 완구와 비교하면 가면라이더가 약 삼백억 엔 전후, 울트라맨 이 약 백사십에서 이백억 엔으로 전대 시리즈는 돌출해 매상이 낮아지고 있다.
왜 슈퍼전대만 완구 매출이 낮아? 왜 전대 시리즈 완구는 다른 영웅들과 비교해 나홀로 지는 상태일까?
슈퍼 전대 시리즈는 천구백구십삼 년 파워레인저스라는 제목으로 미국에서 리메이크되었고 그 완구 제조권은 당초 일본 반다이 남코에 있었습니다. 파워레인저스는 세계적인 히트를 쳤고 완구 매출도 국내 시리즈와 합하면 이백억 엔을 넘어 현재 가면라이더나 울트라맨과 비교해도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순조로운 매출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미국의 대형 완구업체인 해즈브로가 일본과 일부 아시아를 제외한 완구 제조권을 사들이면서 반다이 남코는 파워레인저스 관련 완구 매출을 크게 잃게 됐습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 단번에 매상이 반감해 현재 혼자 지는 상태가 되어버렸다고 생각됩니다.
덧붙여서 해즈브로의 권리를 매수되기 전에 반다이 남코의 이천십칠 년 결산 자료에 의하면 파워레인저스를 포함한 슈퍼전대 완구의 전세계에서의 매상은 연중에 이백십억 엔, 국내만의 매상은 팔십팔억 엔이 되어 있어 지금의 가면라이더, 울트라맨의 매상 수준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역시 미국 기업의 완구 등 전반의 권리를 빼앗겨버린 것이 다른 히어로 작품과의 차이를 낳는 치명적인 사건이었던 것 같다.
계속해 타네씨는 이렇게 지적한다.
가면 라이더 시리즈는 현재 세계 동시 방영하고 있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울트라맨에 대해서도 중국에서의 인기가 최근 높아지고 있으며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반면 전대 시리즈는 구십 년대 초반부터 해외 진출에 성공했는데 도중에 해외 완구 시장에 귀중한 수입원을 잃은 것이 상당히 뼈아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른 시장을 개척하지 못한 것도 패배의 원인으로 전대 시리즈라고 하면 주로 다섯 명의 전대 히어로가 등장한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방송된 우주전대 큐레인저에서는 아홉 명의 전대 히어로가 등장하는 등 캐릭터의 다양화도 있었다. 캐릭터가 늘어나면 완구 종류도 늘어나 매출 상승으로 이어진 적은 없는 것일까?
예를 들어 우주전대 큐레인저의 경우 시리즈 시작부터 전반에 걸친 완구 매출은 상품 점수가 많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호조를 보인 것 같지만 후반에는 기세가 한풀 꺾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큰 폭의 매출 증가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상품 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개발비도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 코스트에 매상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기 쉽죠.
게다가 타네시는 가면 라이더 완구에 대해서는 어른이 어린 시절의 완구나 취미를 소비하는 키덜트 소비가 호조이지만 전대 완구에는 그 수요가 없다고도 지적한다.
가면라이더는 변신벨트 등 이른바 역할 완구를 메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만 이 변신벨트 완구는 어린이 세대뿐만 아니라 어른 세대의 수요도 상당히 높습니다. 반다이는 어른을 위한 변신벨트로 일부러 어른 사이즈로 재구성한 모델을 발매할 정도인데, 반면 전대 시리즈 완구는 우선 종류가 많아 갖추기가 힘들기도 해서 어른 세대에서는 열심히 컬렉션하는 층이 좀처럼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른 세대의 경우 상품 점수가 많으면 좋다는 것이 아니라 망설이지 않고 살 수 있는 알기 쉬운 아이템을 갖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 사기 쉬움을 중시하기 때문에 전대 시리즈 완구는 어른 세대의 수요를 잘 넣지 않았다는 것도 완구 시장에서의 페인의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가운데 십일월 이십사일 토에이는 슈퍼 전대 시리즈를 대신하는 새로운 특수 촬영 히어로 시리즈 프로젝트 레드의 시작을 발표. 히어로 작품에 있어서 귀중한 수입원인 완구의 성장 부진이 있는 가운데 새로운 히어로 브랜드가 향후 어떠한 전개를 보일지 계속 주목하고 싶다.
취재글은 에이포 스튜디오의 루리미츠마루, 출처 슈에이샤 온라인, 네이버 카페 방구석 공방의 특촬 박사가 제공해준 내용입니다. 이제부터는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원인들을 정리해볼게요. 한 번, 완구 매출 감소. 저는 이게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 하스브로의 북미 시장 제조권을 가져간 게 크다고 봅니다. 이로 인한 매출 반토막 이상은 정말 크다고 생각하네요. 두 번, 어른 시장을 개척하지 못함. 이거는 할 말이 많은데 앞에 전대에 빠진 사람들이 뒷전대로 넘어가지 못하는 것도 한몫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슈퍼전대는 좋아하지만 드라마에만 빠지고 완구 구매는 안 하는 저 같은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싶네요. 초우주형사 갸반 인피니티가 어떤 형태로 올지는 모르지만 슈퍼전대가 아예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약간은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라이브도 시청해주는 이구이오일삼 스톰, 럭키둥이, 코팜, 이니쿠님, 최기자님, 웅웅, 이호영, 키바, 태우기, 은뽀기, 채키리 등등 감사합니다. 이름 불리고 싶으면 채팅치기 등등이라고 서운해하기 있기 없기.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나 우리 처음 만났던 날, 햇살 아래 웃는 너의 모습, 순수한 눈빛 잊을 수 없어. 함께라서 행복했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소중한 추억들.